루머대로 기본 모델까지 다이나믹 아일랜드와 사천팔백만 화소 메인 카메라가 적용된다면 소비자의 선택지가 한층 넓어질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픽셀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십오 관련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해외 팁스터가 공개한 아이폰 십오 루머에 따르면 아이폰 십사 대비 많은 변화가 있을 전망인데요. 먼저 노멀과 플러스 라인업부터 살펴보면 아이폰 십사 프로에 사용된 에이 십육 프로세서가 사용되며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기본 적용됩니다. 전면 유리는 이 점 오 디 글라스가 사용되기 때문에 그립감은 좋아지겠지만 필름을 붙이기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겠네요. 카메라는 아이폰 십사 프로 라인업과 같은 광학 두 배 줌이 지원되는 사천팔백만 화소로 대폭 업그레이드됩니다. 따라서 카메라 범프 크기도 기존보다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포트는 C타입 단자가 아이폰 최초로 적용되지만 기존 라이트닝과 동일한 유에스비 이 점 영 속도를 지원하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가장 많은 변화가 이루어지는 부분은 역시 프로와 프로맥스 라인업인데요. 삼 나노 공정에서 생산되는 에이 십칠 프로세서가 사용됩니다. 마찬가지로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적용되지만 화면 내 베젤이 줄어들면서 소폭 개선되는 모습입니다. 노멀과 플러스 라인과 마찬가지로 이 점 오 디 글라스가 전면에 사용됩니다. 이는 아이폰 십오의 디자인 변화를 짐작케 하는 부분인데요. 깻잎 통조림 디자인이 아이폰 십이부터 한동안 이어진 만큼 아이폰 십오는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한 디자인을 새롭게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카메라는 프로맥스가 잠망경 방식의 새로운 망원 렌즈를 적용하면서 여섯 배에서 열 배 사이의 광학줌 성능을 갖출 전망인데요. 애플의 행보를 보면 당분간 카메라 범프를 줄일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아울러 프로와 프로맥스 모두 가벼운 터치만으로 실제 버튼을 누르는 듯한 효과를 주는 Solid State 버튼을 측면 물리 버튼 대신 적용됩니다. 이와 관련하여 애널리스트 밍치궈가 언급한 바 있었고, 최근 애플이 실제 국내외 부품업체를 대상으로 Solid State 버튼 구현을 위한 새로운 부품을 발주한 사실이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프레임 재질은 티타늄을 적용하면서 새로운 카메라 모듈과 탭틱 센서 적용으로 늘어난 중량을 어느 정도 상쇄하면서 제품 강성은 확보했습니다. 노멀과 플러스 라인업과 마찬가지로 C타입 충전 포트가 적용되지만 훨씬 빠른 썬더볼트 쓰리 속도를 지원합니다. 오늘은 아이폰 십오에서 예상되는 주요 변화를 알아보았는데요. 루머대로 기본 모델까지 다이나믹 아일랜드와 사천팔백만 화소 메인 카메라가 적용된다면 소비자의 선택지가 한층 넓어질 것 같습니다. 새로운 잠망경 방식 카메라와 Solid State 버튼 관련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면 따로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은 아이폰 십오의 어떤 기능을 기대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른 아이티 소식과 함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픽셀이었습니다.